오케이. 근데 진짜, 진짜 그 팔지 않아야 될 것 같기도 해요. 만약에 다음 패치가 있다는 전제하에. 팔면 안 될 것 같은데? <laughs> 또 포격이 좋아질 수도 있어서. 아니, 저는 근데 이게 저는 저, 저, 저 같은 사람만 아니면 됐거든요. 저는 그 못 움직이는 메리트가 너무너무 싫어가지고 오필 때도 안 했어가지고 그런 분들 아니면 굳이? 근데 메리트가 너무 없어요. 엄청 세져야 되잖아요, 포격을 쓰려면. 그러니까 신치가 못 따라올 정도로 세져야 되니까. 오, 광분 good. 아, 광분 너무 좋은데? 강탄 광분은 원래 좋다고 하긴 했는데 저는 강탄 러버라 치료를 꼈었는데 어, 강탄 너무 좋다. 오랜만에, 그러니까 진짜 이 년 만에 어, 배틀마스터의 기분을 좀 이해했어요. 맨날 세팅 바꾸고 재밌는 거지 했는데 아니었어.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최고야. 와, 근데 이제 화력 강화 버프 안 꺼지는 게 너무 행복하다. 근데 근데 고점을 찾은 것 같고 지금 천사백만. 와, 고점 뚫네 그냥. 왜 <laughs> 천사백 오십오 퍼센트 천사백삼십삼만 삼십오만.